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포켓몬 생존기 시즌 십일 포마 때문에 좀 멈추고 있었는데 오늘부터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당신이 투디님 근데 지금 한 마리도 없죠?
저 포켓몬이 없어요.
그쵸? 일단은 강화 학습장치 요거 전체 다 오르는 거, 그 다음에 제가 갖고 있는 퀵볼 세 개, 타이머볼 세 개, 하이퍼볼 두 개, 그 다음에 몬스터볼 일곱 개,
오.
요 정도로 마스터볼 내꺼
아, <laughs> 저기 나누죠. 좀 나, 그 하나 하나 몇 개 있어요, 마스터볼.
하나요.
못 나누겠네. 위아래로 나누죠.
그럼 무슨 소리 못 잡아. 일단은 좀 급하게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투디님. 잠깐만, 근데 여기가 어디지?
음,
음, 그러고 보니까 지난번에 옛날에 기억을 되짚어 봤을 때 뮤츠도 어떻게 했었고 어떻게 했었고 어떻게 했었고 어떻게 했었고. 일단 가보죠.
어디로, 어디로 가야 돼, 그래서?
지난번에 동굴 쪽에서 끝났는지 뮤츠 쪽에서 끝났는지 일단 가보죠.
<laughs> 어디, 이 사람 답이 없네, 이거.
이게 거의 지금 막판이거든요, 여러분. 오늘 근데 한팬이랑 연비는 숙제 같은 게 있어서 못 왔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요. 어? 여기 마을이 나오긴 나오는디? 왔던 마을인가 새로운 마을인가 이거 알 수가 없잖아.
저 내비게이션? 저 업데이트 부탁해요.
네?
업데이트.
아, 그 길 따라서 쭉 오시면은 마을이 나오긴 나옵니다.
근데 형 문제가 있어요.
왜요?
몬스터볼이 안 던져져요.
네?
몬스터볼이 안 던져져요.
싸움을 건 다음에 던져야지.
근데 포켓몬이 하나도 없는데요?
그렇구나.
피추를 소환했다. 가방에서 몬스터볼을 꺼낸 다음에 퀵볼!
그렇지! 첫 턴은 무조건 퀵볼이지. 여러분, 제가 피추를 명령으로 줬습니다. 아.
아! 피추가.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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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디야 일로 와봐. 특별히 포켓몬을 교환을 해주겠어.
와, 형!
응?
왜 이렇게 착해요?
나 원래 착하잖아.
어, 그걸 자기 입으로 말하네? <laughs>
<laughs>
음, 그래요? 그럼 신뢰도 아주 높아요?
그래요?
<laughs>
그래요. 피추 올리세요. 피추를 뮤추로, 여러분들.
방금 라임 맞춘 거예요?
네.
<laughs> 재밌어요?
쇼미더머니 팔 나갈 거거든요.
네. <laughs>
<laughs> 잠깐만, 요거 좀 눌러볼게. 웰컴 트레이너. 아, 여기 트레이닝 동굴이래요, 여러분들. 와, 잠시만요, 여러분. 레전더리가 나온다고 지금 뭔가. 아니, 잠깐만, 브금 상태 왜 이래? 무엇? 투디야, 요 버튼을 누르면 전설이 나온대. 눌러봐.
오, 빠, 어?
와, 아, 전설의 카피본이 나온다더니 얘네가 카피본이 딱 나와버리는구나.
와.
얘네를 훈련하는 거래, 여러분. 얘네를 잡으면서 포켓몬 훈련이요? 근데 여기서 훈련이 아니라 그냥 내가 마스터볼로 잡아버린다면? 잠시만.
어, 어, 그거 약간,
어, 여러분, 일단 얘네 세 명 잡으면 나중에 레지기가스도 어떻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잡죠?
여러분, 저한테 퀵볼이 세 개가 있으니까 캐캐땅 클래스 알죠, 여러분? 제가 세 번 던져서 세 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갑자기 애기 소리를 내고 그래. 미안해지게. 간다, 레지 아이스. 퀵볼! 투척! 설마요. 한 번에? 아. 하, 이 녀석. 레지 아이스는 여러분 제 스타일 아니에요.
<laughs> 이제 와서요?
아, 원래부터 되게 싫어했어. 되게 싫어했어.
아, 아, 그래요?
어, 레지 아이스, 아, 너무 싫어. 나 성격 차가운 거 제일 싫어, 여러분들. 레지락 갑니다. 퀵볼 던졌죠?
오. 아,
레지락 너무 마음이 딱딱해. 별로 내 스타일 아니고.
철벽남이네.
음, 철벽남이라서 싫어요. 레지 스틸, 레지 스틸. 레지 스틸. 퀵볼. 레지 스틸이 좋더라고, 나는.
되는 게 없네. 그래서 저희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거?
이거? 몰라요.
<laughs> 이거 도대체 뭐, 뭡니까, 이게? 이게 뭡니까? 아는 게 없어요.
아, 스토리를 대충 말해주자면은 우리가 어떤 여자애를 구했어.
음.
그것만 흐릿하게 기억나요.
아, 아, 음, 착하신 분이네요, 일단.
아, 예. 초반에 라이벌을 만났는데 남자애랑 여자애가 있었는데 그중에 남자애가 배신을 때려가지고 이제 그 루비라는 여자애를 납치를 했는데 우리가 걔를 구하면서 그 과정 중에 뮤츠를 얻었고 뭐 그 정도 스토리예요 지금.
음, 그래요. 뭐 앞으로 뭐가 중요합니까? 우리가 착하다는 것만 기억하면 되죠.
아, 근데 지금 앞에 뭔가 있다, 여러분.
오,
아, 여러분 이거 내가 보기에 진짜 챔피언 로드인 것 같은데? 아니면 마지막 체육관이거나. 저 앞에 뭐 특별한 거 좀 보이죠, 투디님? 와, 이거 왜 이렇게 어두워?
무서워.
와. 야, 어두운 데서 포켓몬 보니까 진짜 몬스터가 괴물 같아, 그치? 오.
맞아요. 오.
오, 마을 있다, 마을 있다, 마을 있다. 오, 교환기에다가 치료기. 와, 동굴 있네. 아, 일단 길 여기 맞네, 투디야. 오!
오.
왔다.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름이 이 녀석!
누군데?
이 녀석! 이 녀석! 아, 이름 몰라.
<laughs> 뭐 하는 앤데? 뭐 하는 앤데 얘가?
얘가 그 루비를 납치했던 나쁜 녀석이야. 배신했던 애.
그럼 나쁜 녀석으로 이름을 하죠?
욕을 할 순 없잖아. 아, 내가 눌러볼게 일단. 지난번에 릭이랑 그러고 보니까 아빠랑 있는 곳에서 우리가 뮤츠를 얻었던 것 같아.
그럼 아빠가 뭐 하는 사람이지?
백수.
아니, 뮤츠 만났는데.
아, 아니. 아빠가 그러니까 팀 미스피트를 이끌던 악당인데 우리가 한번 다 파괴시켰거든.
아.
어, 그랬는데 일단은 얘가 지금 우리 앞길을 막아서고 챔피언 로드, 그러니까 챔피언 리그로 가는 길을 좀 막으려고 하고 있는데, 오, 못 가, 못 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투명 벽이 있어.
오. 오이?
오, 무난한 대짱이 한번 가자. 어, 글라이온. 설마 악마 글라이온? 독 걸고 싸우는? 설마. 일단 스톤 샤워 써볼까요? 야, 쟤 독 걸리는 거 봐. 잠깐만, 저 회복하면 백 퍼센트인데 저거. 그 정도로 근데 설마 그 정도일까? 인공지능이? 오케이, 한 번에 들여보내버렸고 여러분들 다행이죠? 리자몽 나가자. 리자몽 나가서 불태워버리죠 여러분. 화염 뱅사. 그렇지. 다음은 강철톤? 어? 괜찮은데요? 강철톤 상대로? 강철 상대로 그냥 불 쓰면 되는 거 아닌가? 화염 뱅사. 그렇지.
끝! 깔끔.
깔끔. 아, 옹골참으로 버텨버렸어.
어.
와. 야, 이거 예상 못했다. 어, 루카리오 잠깐 나오고 메가진화하고 신속으로 톡 쳐줘요. 신속으로 톡! 가자! 크, 어때? 메가 루카리오 톡! 나이스! 맘먹구리 나와주면은 파동탄 바로 톡! 와, 악비아르. 나 얘는 어떻게 이겨야 될지 모르는데. 용의 파동 한번 써줄까? 뭔지 모르니까. 얘 용처럼 생겼, 드래곤처럼 생겼잖아. 용의 파동 드래곤 톡!
음. 어.
아, 아, 아. 오랜만에.
길동무. <laughs>
<laughs>
길동무. 어, 뭐야? 아직 안 끝났어? 어, 야, 아직 안 끝났어. 어떡해? 끝날 줄 알고 썼는데 길동무?
마지막일 것 같아요.
일단은 용의 파동. No!
어어어.
폭타가 지금 불타입이 있으니까 가방에서 회복, 기력의 조각, 대장이 살려놔. 어우, 쓰러졌어. 번치고 나가. 간다! 어, 브레이브 버드 같은 거. 스카이 어퍼! 아!
아, 아깝다.
대장이 나가, 대장이 나가, 대장이 나가. 지진.
끝!
됐다. 됐다. 된 거지? 오케이! 그렇지. 천둥의 망치 모두 가져가기. 안 돼, 안 돼, 릭. 넌 안 된다고. 어, 됐다. 이건 공평하지 않아! 이러면서 막 떼쓰고 있어요. 어떻게 네가 나보다 이렇게 훨씬 더 강할 수가 있지? 막 그러고 있어요, 여러분들. 떼쓰고 있죠?
아유, 왜, 왜 세긴?
<laughs>
세니까 센 거지.
그럼 근데 너는 왜 와요? 내가 이겼는데.
<laughs> 저희 팀이잖아요. 저 웅이는 밥을 잘한다고 밥 잘해요. 웅이 밥 잘해요?
여기 딱 가면 여러분들, 그쵸? 와우. 대박. 와우. 와우.
여기 뭐예요?
와우. 아, 야, 직진하면서 계속 깨는 건가 본데? 투디야, 한번 싸워볼래?
오케이! 고!
고!
뉴스!
어허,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는 자포 코일이 나온다.
서로 잠시만요. 저 아하! 아! 야, 이 사람이! 내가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노트 어딨어?
사이코키네시스!
노트, 노트.
사이코키네시스!
노트에다 적으면서 이제 공부를 해가면서.
아유, 이런 걸 형이라고 뒀다 나는.
<laughs> 아, 아, 저기요!
동생을 사지로 몰아?
지금 보니까 강철이네, 강철이야. 어, 강철이야, 여러분들. 옹골참으로 또 버틴 거야, 지금? 그렇지. 처리하고. 무장조, 여러분. 무장조. 암해머로 좀 때려보고 싶은데 그냥 지진 통하나? 무장조도? 아, 무장조에게 지진 효과 없어, 여러분. 떠있나봐. 암해머. 왜 이렇게 안 맞아? 그렇지, 탕류! 바로 탕! 탁류!
오!
그렇지! 엠페르트 지진 한 번만 쓰고 들어가자, 대짱아. 그렇지!
오!
와, 이걸 해내네.
어, 레벨업! 지진! 파동탄 버텨주고, 그렇지!
와우!
와우, 대짱이! 대짱이 너무 좋아! 제제! 어, 어, 그래요. 끝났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번치코 한번 나가, 번치코 한번 나가, 번치코 한번 나가. 아, 나가자마자 앞정 밟았지만은 플레어, 어, 도라이브! 아, 아.
아,
루카리오를 한번 쓰자, 여러분들. 루카리오 한번 나가서 메가진화해서, 아, 용의 파동 한번 가고 싶은데 일단은 파동탄으로 해서 톡 때려봐야지. 좋아! 톡! 그렇지! 좋아. 메타, 아, 그로스 나와서요, 여러분들. 아, 메타그로스한테는 좀 안 좋은 것 같아. 용파 한번 써볼까, 그냥? 아, 아, 아! 됐지, 됐지, 여러분들. 팬텀 이제 나가서 길동무. 끝. 와우! 고마워, 투디야. 너의 희생 덕분에 내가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
포장하려 하시는데 저 희생을 강제당했거든요? 저기요! 아저씨!
그럼 포장 안 할게. 가자.
오케이. 좋아요. 음, 진실된 방송.